현장에 가서 조립을 하면은 두세 시간 만에 한 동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냥 인부들 몇 명이서 그냥 탁탁탁 만들면 학교, 병원, 뭐 교육시설, 농장 수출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여기 보이시죠? 조립이 이렇게 되면서 바로 껴지는 형태가 됩니다. 이러면서 골조가 완성이 되는데요. 아이고, 진짜 획기적입니다. 그리고 일단 빠르게 시공도 되시고 단열도 되니까 스마트팜이 정말 적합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
요 안에 들어가서 또 마무리 설명해 드릴까요?
네, 가보시죠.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완성된 이 모듈을 완성을 하셨는데요. 이게 지금 수출에도 해외 바이어분들도 엄청 관심이 많으시대요. 저도 와서 보니까 정말 잘 만드셨어요. 안에 내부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내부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여기 이거 메다 수가 몇 메다 정도 되나요?
삼 미터에 십 점 오 미터입니다. 열 평 좀
네, 지금 현재 삼 미터, 십 점 오 미터. 그리고 안에 들어왔는데 너무 시원해요.
단열이 좋으니까요.
네, <laughs> 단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러면 EGF 패널을 하시고 요 마지막 마무리는 뭘로 하셨나요?
아, 요거는 이제 마, 마로다가 이제 나무인데 나무 껍질 갖고다가 이제 마 보드를 만든 겁니다.
마. 네네. 음, 음, 음.
이제 원적외선도 나오고 단열도 좋고, 특징은 이제 나무 껍질이다 보니까는 식물에는 아까 온습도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음, 음. 네. 네네네. 네.
습도가 많을 때는 마가 빨아들여요. 빨아들이고 습도가 약할 때는 다시 뱉어내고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음. 아.
아까 원적외선이 방출되다 보니까는 여기에 이제 곰팡이나 균들이 습식을 못합니다.
네. 네.
물론 시험성에서도 다 갖추고 있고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스마트팜의 최적의 내부인 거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이제 스마트팜을 하실 분들은 여기에 시스템을 장착을 하셔서 자동 온습도를 조정하는 스마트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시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뭐 양에 거기에 이제 물도 필요할 거고 빛도 필요할 거고, 빛은 이제 엘이디, 엘이디 등으로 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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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이제 양액 같은 경우는 수소수하고 산소수를 활용해서 농약 없이 식물을 재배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됐고요.
음, 음, 음. 아, 네.
그다음에 이제 딸기 같은 경우도 여기다 키우다 보면 딸기는 한철인데 온습도로 맞춰주면 사계절 동안 딸기를 또 수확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요게 이제 완성되면은 또 농진청하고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보내서 데이터를 또 뽑아낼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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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 높이는 어느 정도 되나요?
높이는 이천팔백입니다.
네, 이 점 팔 미터 되면 그 저희가 수직 농장이라고 부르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한 층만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층을 해서 재배를 할 수도 있겠네요.
수지 다이를 요렇게 만들어서요.
네.
얘가 다이가 이제 빠졌다 뺐다 요런 식으로다가 오 층, 오, 오 층으로다가 만들어서 공간 활용을 할 겁니다.
아, 네네. 오 층. 네. 음, 그러면 사실 바닥 평수는 열 평이지만 실제 재배 면적은
재배 면적은 단수에 따라 백 평 기능도 가능하죠.
아, 네네네.
열 평이지만은 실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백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시면은 요즘에 그 귀농 귀촌 하셔서 좀 무료하시거나 심심하신 분들은 요거 갖다 놓으시고 실제로 재배하시면서 사업적으로 판매하셔도 되겠어요.
그렇죠. 아, 수익성을 이제 데이터를 뽑을 건데 아까 사계절이다 보니까는 예, 훨씬 좋죠.
네, 네, 네. 그렇죠. 훨씬 좋겠죠.
이제 지금은 이제 노령화 시대고 노지에서는 식물이 자랄 환경이 지금 안 돼요.
음. 네. 그렇죠.
토양도 그렇고 햇빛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농약 없이 수소수나 산소수로 다 엘이디 등을 이용해서 사계절 수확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음. 음, 음. 아, 점점 우리나라가 기후가 가혹해지잖아요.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이래서 사실 생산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떨어지죠. 네.
근데 이렇게 항상 균일하게 항온 항습이 되면 정말 생산 효율성이 확 늘어나겠네요.
늘어나죠.
네, 거기다 유기농.
유기농.
아, 요즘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유기농 관심 진짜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 이제 여기는 식물을 하나 키우고 똑같은 사이즈로도 한 동을 더 놔서 거기는 숙식도 할 수 있게끔.
네.
예.
요즘 뭐 농촌 체류형 쉼터 같은 데도 관심이 엄청 많으신데 이거 너무 단열 진짜 중요하게 여기시잖아요. 판넬 농막 올릴 때도 항상 많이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단열이거든요. 이거 진짜 단열 확실합니다. <laughs> 단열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시원해요. 에어컨이 없는데도 너무 시원해가지고.
환기라고 그래갖고 이제 아직 시설은 이거는 이제 농진청 가서 이제 시설을 할 건데 새로운 공기 여기에 이제 키우다 보면은 씨오투도 발생하고 더러운 공기가 있으니까는 공기는 이제 이쪽으로 빼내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여기 구멍이 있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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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물론 이제 밖에 빼내고 장치가 있는데 장치는 아직 안 달았습니다.
네네.
빼내고 들어오는 또 라인이 있어야 되니까는 새로운 공기는 이쪽에서 들어오고요.
네. 아, 네. 네네.
더러운 공기는 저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나가고. 아, 이렇게 환기장치가 다 돼 있네요.
그래서 예, 순환 장치로 다 계속 활용할 거고요.
음, 음. 그 위에 구멍은 뭔가요?
위에 구멍은 이제 압이 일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제 양압, 음압 하잖아요. 압이 높으면 자연으로 빠져나, 빠져나갈 수 있게끔. 네.
음, 이 작은 공간 안에도 이런 과학기술이 다 접목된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계시네요. 이제 내부를 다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외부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네.
외부 마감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 모델은 이게 이제 폴리우레아라고 그래갖고 이제 강도 높은 걸 뿌리고 단가면에서 좀 페인트로 다 마감했으면 어떻게 했냐.
네. 음.
그래서 이게 페인트로다가 도료를 칠했는데 실제 해보니까는 뭐 모양새, 뭐 폼이 안 난다 그럴까?
네. 네. 음.
기술력이나 뭐 다 디자인도 좋은데 외관상 보기 싫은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에 채택한 거는 함라에서 나오는 메탈 사이딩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아. 네.
유튜브 찾아보니까는 중국 제품은 녹이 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갖고 찾다 보니까는 함라 걸 찾았는데 이게 또 강판이 또 포스코 강판이랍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뭐 십 년 동안 보증을 해준다니까는 저희가 또 해외 수출 나갈 때도 중국산을 들여서 또 수출할 수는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국내 제품을 보급을 하자, 그런 취지에서 함라 거를 채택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가나 메탈 사이딩을 이 외벽에 접목을 하셨는데 일 번 국산.
음, 국산.
국산. <laughs> 그래서 Made in Korea.
<laughs> 네,
왜냐면 전 기술과 모든 것들이 지금 Made in Korea고요. 사실 수출 바이어들이 관심이 엄청 많으시대요. 왜냐면 중동이나 아프리카들은 기후가 저희보다 더 혹독하기 때문에 이런 스마트팜에 대해서 관심이 무지 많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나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Made in Korea로 하겠다.
네, 맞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대표다 하시면서 가나 메탈 사이딩 선택을 하셨고, 두 번째는 포스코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네.
국가대표로서 정말 이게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내가 책임지고 보증해줄게 라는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특히 수출을 하신 분들은 그 마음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아니, 해외 나가서 일 년, 이 년도 안 돼갖고 녹물 나오면은 저 국기가 빵점이잖아요.
오, 그쵸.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역시 진짜 마인드도 훌륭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세라믹 패턴에 땅을 마블 화이트랑 마블 그레이를 사용하셔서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시면서 하셨고요. 위에 지붕은 마감을 어떻게 하셨나요?
그것도 함라 거로 다 채택을 해갖고요.
네.
시트를 먼저 깔고 아스팔트 싱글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음, 그것도 국산이셔서 선택을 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아, 자, 왜냐면 아스팔트 싱글이 아시겠지만 국내에서 생산하는 곳은 함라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마 그것도 Made in Korea 자신 있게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예뻐요. 지나가시는 분들도 사실 제가 여기 와서도 많이들 지나가셨는데 다들 괜찮다고 사고 싶다고.
아, 다들 지금 하는 얘기가 이게 멀리서 보면 기차를 만드냐 주택을 만드냐 아니다.
<laughs> 네. 네.
이건 식물 공장이다. 그 식물 공장을 이렇게 잘 만드냐 하는데 식물 공장은요, 사람은요 더워도 살고 추워도 견뎌요.
맞아. 네. 그쵸. 팔죠. 네.
근데 식물들은 춥고 덥고 그러면은 못 자라요.
음. 네.
스트레스 받아갖고 죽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갖고 식물한테는 최대한데 뭐 뭐라 그럴까, 최대의 제품으로다가 식물한테 보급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사람 먹거리인데 다.
여러분 들으셨어요?
<laughs> 음.
식물 말 못하고 듣지 못한다고 그냥 아무거나 쓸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은 아니시래요. 걔네들이 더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먹거리인데 우리 몸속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자재 그리고 식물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만드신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수출하시니까 Made in Korea를 쓰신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정말 <laughs> 멋지십니다.
네. <laughs>
네. 요거는 어디로 나갈 예정인가요?
농진청 쪽하고 진행을 해서 농진청으로 다 이제 청해 납품하는 건 아니고요.
네.
그 박사님이 계신데 실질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활용을 해서 데이터, 식물이 잘 자라는지, 온습도는 잘 맞는지 데이터를 뽑아갖고 이제 앞으로는 향후에는 그 지원 사업, 정부 지원 사업으로 풀 계획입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음. 아, 그래서 이런 관에는 당연히 너무 좋아라 하실 것 같고요. 혹시 개인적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한테도 판매가 가능한가요?
판매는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시설, 내부 시설을 어떻게 하냐는 저희 이제 농진청 명칭을 내가 뭐 소명을 말씀드려도 모르겠는데 한 박사님이 계세요.
네. 네네. 어.
거기서 컨펌을 받아도 되고요.
네네네.
그런 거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혹시 내가 개인적으로 이런 스마트팜을 운영하고 싶다, 혹은 내가 이거 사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사장님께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곧 총판을 꾸리실 예정이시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연락을 하셔도 네, 충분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월 달부터 총판 모집할 계획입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일단 저기 저 EGF 패널이 너무 획기적이에요.
아, 누구나, 누구나.
그리고 누구나 누구나 손쉽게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정말 획기적이고요.
네. 근데 아까 이제 무게가 한 모듈에 한 육, 칠, 육에서 칠 킬로그램뿐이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혼자서도 드실 수 있어요.
네. 아까 보셨죠? 저희 그냥 두 분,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애들 레고 맞추듯이.
네.
아, 너무 신기해요.
맞습니다.
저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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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기술입니다.
네.
그 가장 이제 저희 소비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거, 이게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가격은 아직
아직 잠시만요. 왜냐면 이게 아직 사실 확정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이게 딱 정확히 얼마다 이렇게는 아니시지만 대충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 살짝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뭐, 예, 어바웃 금액인데요.
네.
일단 뭐 다른 데 식물 공장 같은 경우는 평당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지금 저희는 이제 농진청 공급 조건으로 다 해서 한 평당 삼백오십, 그럼 열 평이면 삼천오백 정도가 되겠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물론 내부 시설은 별도고요.
음, 다른 데보다 평당 가격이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왜냐면 빠르게 시공하시고 빠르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남들보다 원가에서 절감이 잘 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평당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하시는데 아직 소비자 단가는 사실 결정이 되지 않으셔서 그 부분은 사월 달에 총판 계약하고 또 그 이후에 가격이 정해지는 대로 그때 다시 한번 유튜브 찍으셔서 또 올리시죠.
네. 아, 그다음에 식물 키우는 걸 찍자고요.
네, 맞아요. 그때는 식물까지 아예 들어가서 식물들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수익성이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샅샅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앞으로도 정말 수출하는 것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계속 바이어들이 오고 계셔갖고요.
네.
그래서 이제 내보내기 전에 미국 바이어하고 터키 바이어가 올 겁니다.
아, 네, 미국 바이어랑 터키 바이어도 오신다고 합니다.
네.
진짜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 기술 특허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네, 갖고 있습니다.
네, 기술을 직접 개발하셔서 특허도 다 가지고 계시고, 혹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여기 밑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게요. 공장에 오시면 샘플도 볼 수 있고 저 모듈을 접합하는 부분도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요건 이제 식물 공장이지만은 요거 끝나고 지금 하는 게 이제 숙박형 펜션을 또 열 평으로 다 꾸밀 겁니다.
네.
꾸미면은 그 안에 테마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거기 이제 여름에는 아이스방, 겨울에는 봤습니다.
아, 찜질방. 왜냐면 겨울에 너무 따뜻하고 여름에 너무 시원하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들어가 보니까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그렇게 꾸미시는 것들도 아마 그 다음에 출시하실 것 같은데 그때도 제가 유튜브 찍으러 와도 될까요? 네.
네, 오셔도 됩니다.
<laughs> 그때도 제가 와볼게요.
<laughs>
오늘 제가 진짜 획기적인 판넬도 아니고 목재도 아니고 획기적인 구조재 EGF 패널이라는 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 수많은 건축자재 보러 다니고 수많은 거 보러 다녔는데 이렇게 좋으신 기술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국내 최초의 기술 스티로폼을 가지고 조립하는 형태의 단열 최고 오늘 EGF 패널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가나 메탈 사이딩까지 접목한 식물 공장 까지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 어때요?
네네.
너무 관심 가지 않으세요? 지금 이 유튜브 보시는 이, 아, 나 저거 좀 귀농귀촌 하면서 시골에 살면서 근데 일도 좀 해야 되겠고 무료한 것 같아 하신 분들에게 하나씩 구입하셔가지고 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우리 혹시 우리 회사의 비전이나 앞으로의 미래 목표가 있으신가요?
많죠. 물론 국내도 중요하겠지만은 해, 실질적으로 해외에서 찾는 데가 많아요. 중동, 춥고 더운 지방, 몽골, 러시아, 심지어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그 이상으로 파괴되다 보니까는 학교라든지 병원 시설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요 모델로다가 갖고 가서 원래 EGF 패널로다가 지정도 돼 있습니다. 근데 전쟁이 안 끝나다 보니까 전쟁통에 갖고 갈 수는 없잖아요.
음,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전체 몸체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현장에 가서 조립을 하면은 두세 시간 만에 한 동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배에다 실으실 때 막 다른 것처럼 막 크게 이렇게 조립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아까 모듈 탁탁탁 쌓으셔가지고 그냥 인부들 몇 명이서 그냥 탁탁탁 만들면 학교, 병원, 뭐 교육시설, 농장 수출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이메일이나 이런 정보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카탈로그, 어, 성적서 관련된 자료 언제든 요청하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성심성의껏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EGF 패널 잘 되기를 생각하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 하나, 둘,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